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소식이 속보로 전해졌어요.
좀 늦은 경향이 있습니다.
늦었다.
좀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한 달 전쯤 이런 대국민 담화 나갔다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얘기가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능동적으로 선택한 것도 아니에요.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어쩔 수 없이 한 그림. 그다음에 부정평가율이 누적될 수 있는 기간도 짧아졌을 텐데 한창 그 정치적 손해만 보고 난 뒤에 지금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너무 좀 늦었다. 더 센 게 필요하다.
늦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민주당 이재명 대표 등을 향해서 쓰레기 같은 말들을 한다라는 표현을 썼단 말이죠.
워딩 자체의 부적절함을 떠나서 전략적으로 별로 안 좋아요.
전략적으로.
요 개같이 이 발언 나왔을 그날 공약을 하나 발표하거든요. 한 부가세 인하.
네.
그날 아침부터 모든 저녁까지 방송에서 다 개같이 이것만 보도가 됐어요.
맞아요. 보도 쏟아졌죠.
손해를 보는 게 이런 부분에서 손해를 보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소식이 속보로 전해졌어요.
네.
대통령실이 출입기자단에게 공지를 했습니다.
그 주말에 보면 조해진 의원 딱 복장 갖춰 입고 소통관 가서 기자회견 했더라고요.
맞습니다.
내각 총사퇴하고 대통령도 뭐 사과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대통령실도 총사퇴라.
네, 그래서 지금 여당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의대 정원 관련해서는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이 조금 전까지만 해도 국민만 바라보고 이 지금의 의료개혁을 완수하겠다라고 메시지를 냈단 말이죠.
네.
그렇다면은 큰 폭에서 뒤로 물러나는 모습은 보이지 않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데.
큰 폭에서 물러날 필요가 없어요. 의사 정원 확대 관련해서는 국민 여론이 동의 여론이 더 높고 실제로 국민들이 문제 제기하는 부분은 의사 정원 확대하지 마라, 무리해서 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하긴 하는데 그걸 정부가 잘 운반해 나가라, 거기까지 가는 과정을, 이거잖아요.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국민만 바라보고 간다면 의사 정원 확대는 앞으로 쭉 가는 게 맞는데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숫자 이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좀 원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협상을 해서 의료 대란 부분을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아웃풋을 내면 도움이 될 텐데 과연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여당에서 말씀하신 대로 용산을 향해 쓴소리들을 많이 쏟아내고 있잖아요. 어제 삼선의 조해진 의원 비롯해서 앞서서 서병수 의원도 대통령의 사과가 필요하다고 말했고 김경율 비대위원도 대통령실 변화하기를 기다리다가 지지율이 바닥 밑에 지하실까지 갔다라고 이렇게 직격을 하기도 했어요.
네.
예전에는 이런 직접적인 메시지가 좀 안 나왔었는데 이런 여론의 분위기가 아무래도 국민의힘에 좀 영향을 미친 거겠죠?
이제 선거 다가오면 지역구에서 대충 민심을 알게 돼요. 지금 이 일선에서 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주민들 목소리 들어보면은 심상치 않다고 느끼겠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대통령에게 국정기조 변화를 요구하는 건데 좀 늦은 경향이 있습니다.
늦었다.
네.
한 달 전쯤 이런 대국민 담화를 하거나 조금 국민의힘에서 쓴소리가 용산을 향해서 나갔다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얘기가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네.
이종섭 대사 건도 같은 거예요. 처음부터 임명을 안 했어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때 임명됐을 때의 시기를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공천 파동이니 뭐니 해가지고 한창 안 좋을 때였어요. 다 예상할 때 민주당이 총선 진다라고 할 때였고 여기 국민의힘은 분위기가 좋을 때였거든요.
그렇죠.
그때 갑자기 이종섭 대사 임명해버린 거예요.
이슈를 다 빨아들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개를 그때 확 들어버린 거거든요. 이제 할만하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한 거잖아요. 근데 그 다음 주부터 바로 국민들이 질타하기 시작하면 그때 잘못했습니다 하고 지금의 결론을 그때 선택했어야 돼요. 능동적으로.
그때라도. 아.
근데 지금은 뭐냐면 능동적으로 선택한 것도 아니에요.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어쩔 수 없이 한 그림. 두 번째는 처음에 했었으면은 최단 경로로 갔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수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그다음에 부정평가율이 누적될 수 있는 기간도 짧아졌을 텐데 한창 그 정치적 손해만 보고 난 뒤에 지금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너무 좀 늦었다. 더 센 게 필요하다.
늦었다.
예.
저희가 이렇게 유세가 본격화된 상황에서 한 명이 또 주목을 받고 있어요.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메시지들이 정말 세졌기 때문입니다. 기억나는 발언으로는 선거운동 첫날이었나요? 이 정치가 문제가 아니라 정치를 개같이 하는 사람이 문제다라고 발언을 하기도 했고, 민주당 이재명 대표 등을 향해서 쓰레기 같은 말들을 한다라는 표현을 썼단 말이죠. 이유 없는 변화는 없잖아요. 이렇게 거칠어진 이유를 뭐라고 보시나요?
유세 한 10군데 다니면은 사람들이 막 열광하고 막 그러거든요. 실제로 사람이 과격해져요. 이 말실수들이 보통 어디서 나오냐면 유세 현장, 뒤쪽 유세 현장 혹은 뭐 라이브 방송 같은 데서 나옵니다. 진영 라이브 방송. 다 그 환호해주거든. 말이 막 부지불식간에 세게 나오게 되는 건데 한동훈 위원장이 한 이 얘기는 워딩 자체의 부적절함을 떠나서 전략적으로 별로 안 좋아요.
전략적으로.
요 개같이 이 발언 나왔을 그날 공약을 하나 발표하거든요.
네.
한동훈 위원장이 그 부가세 인하, 지금 물가 대응한다고 이제 부가세 인하해가지고 그거 전에 제가 봤을 때는 꽤 파괴력이 있는 공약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날 아침부터 모든 저녁까지 방송에서 다 개같이 이것만 보도가 됐어.
맞아요. 보도 쏟아졌죠.
그게 더 자극적이고 그게 더 주목도가 높아지니까. 근데 그 발언 하나 때문에 부가세 인하하겠다는 그 정책은 다 묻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말을 세게 했을 때에 손해를 보는 게 이런 부분에서 손해를 보는 거죠.
한 위원장의 이런 발언들은 거의 다 이재명 대표 그리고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를 주로 겨냥하고 있거든요.
네.
이른바 2조 심판을 내걸었습니다. 신지호 전 의원을 위원장으로 임명해서 2조 심판 특위랄까요? 이런 걸 꾸렸는데 이 심판 프레임이 여론에 먹힐까요?
전혀 안 먹힐 것이고
전혀. <laughs> 지지층 결집.
또 안 될 거 이미 다 돼 있어요. 상대방을 뭐 범죄 집단이라고 규정하는 저 태도 때문에 지난 2년간 우리 한국 사회와 정치가 이렇게 돼 있었던 거거든요.
음.
원래 여소야대 국면에서는 <clears throat> 어쨌든 협상도 하고 토론도 하고 해야 돼요.
음.
그래야 이 진영 말고 국가 공동체 자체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근데 범죄 집단이랑 무슨 협상을 하고 무슨 토론을 하겠어요.
네. 음.
범죄 집단이라고 생각하니까 만나지도 않는 거죠. 그러면은 그 여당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왜냐면은 일단은 본인들 자체도 정책을 안 내놓고 있긴 하지만 범죄 집단이니까 본인이 시행령으로 뭐 만지작 만지작 거리다가 뭐가 잘 안 되고 이거밖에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 집단이라는 저 인식 자체가 지금까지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었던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지긋지긋해할 것이다.
음. 아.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래서 너희는 그 문재인 정부 때 이를테면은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조국 장관을 이 수사하고 그럴 때야 뭐 공정과 상식 이런 말이 통했죠.
아. 네.
근데 지금은 김건희 여사님 건이랑 뭐 방금 말했던 채상병 건이나 양평 고속도로 문제 건이나 본인들도 지금 본인들 방어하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방탄하고 그러잖아요. 뭐 이조 심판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사람들이 그러는 거죠. 너희는.
유승민 전 의원 얘기 나온 김에 한번 좀 해볼까요?
네.
오랜만에 모습 보였거든요. 유경준 후보나 최재형 후보 등 이전부터 좀 가까웠던 후보들 위주로 개인 차원의 유세를 하고 있어요.
네.
한동훈 위원장이나 당으로부터 지원 유세 요청은 받은 바가 없다고 하고요.
네.
한동훈 위원장은 그러면 왜 유승민 전 의원 그리고 김무성 등등의 인사들에게 지원 유세 요청을 하지 않는 걸까요?
지지층의 압력이라는 것을 뚫고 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 진짜로 이건 간단치 않아요. 그러니까 근데 막상 거기 안에 딱 들어가 있으면 그걸 뚫고 나오는 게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대구 가서 박근혜 대통령 만나고 그런 이 확실하게 지지받을 수 있는 곳에 먼저 가서 이 표밭을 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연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만일 여당이 총선에서 좋지 않은 결과를 얻었을 때 유승민이라는 인물이 다시 전면에 뜰 가능성이 있을까요?
우리 당으로 치면 박용진 선배 이렇게까지 당원이나 지지층이 미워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검토를 좀 해볼 필요가 있다.
비슷하네요.
유승민 의원도 마찬가지인 거죠. 사실은 뭐냐면 이 배신자 프레임 이런 거 보면 그걸 본인이 다 뒤집어 쓰고 있고 지지층이 이렇게 싫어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본인도 한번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지 않고서는 전당대회에 나가서 역할하고 이건 쉽지 않을 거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도 있네요. 다음 당권은 나경원, 안철수, 원희룡 등등 누가 나서려고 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사실 한동훈 위원장 두고는 총선 이후에 일단 비대위 체제는 끝날 거니까 여러 가지 설이 나오긴 해요.
네.
뭐 일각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모든 총선이 안 좋았을 경우 모든 책임을 독박 쓰고 이제 축출설까지 나돌고 있고요. 이제 어쨌든 국민의힘 안에 이제 당권을 둘러싸고 여러 이제 요동이 칠 텐데 여러 인물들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 뭐 나경원, 안철수, 원희룡 등등의 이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주로 어떻게 좀 판도를 예상하시나요?
뭐든 일어날 수 있다. 이게 유권자 입장에서는 심판의 회초리를 딱 치면은 그 정당이 정신 차릴 것 같잖아요.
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laughs>
심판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지금 위기인데 딴소리 하면 안 된다.
네.
아니 심판을 받았으니까 심판에 대한 그 분석, 원인 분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심판받은 거에 대한 패배에 대한 분석이나 복귀를 하자고 하면 그거를 성찰과 혁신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내 권력 기반을 흔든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이걸 만약에 총선에서 패배하잖아요.
네.
대통령실과 친윤 주류들과 비주류들끼리 난장판이 나요.
그렇군.